자, if를 보도록 할게요. 이제 Javascript에서 어떤 문장들을 제어하기 위한 제어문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 if 조건문을 볼 겁니다. 우리가 이제 Javascript를 다루면서 가장 많이 보게 되는 조건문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거의 뭐 항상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인 형태는 뭐냐면 if가 먼저 나와주고 그 다음 if 다음에 괄호가 있어야 돼. 자, 이 괄호 사이에 조건식이 나옵니다. 이 조건식이라고 하는 거는 비교식이에요. 비교식. 비교식이기 때문에 얘는 결과는 항상 명제로 나와야 돼. true가 나오거나 false가 나와야 돼. 무조건 이 안에서는. 그래서 true가 될 경우에만 요 실행 문장이 실행이 돼요. 만약에 false가 나오잖아? 그러면 실행하지 않고 나가버려. 중괄호 밖을 나간다. 요것만 이해하면 돼요. 자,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문장이 막 실행하다 조건을 만났어요. 여기에 이제 비교를 한단 말이야. 그 비교 결과가 참이면 중괄호 안에 있는 요 문장이 실행이 돼. 그리고 나서 그 다음으로 계속해서 연속으로 실행이 되는 건데, 만약에 거짓이다 그러면 이 문장 자체가 실행하지 않고 나가버립니다. 굉장히 쉬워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삼하고 오하고 비교를 해. 그래서 삼이 오보다 작으면 삼이 오보다 작으면 참입니다 라고 출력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실행을 안 한다고 하자고. 그럼 이걸 만들려면은 if 이렇게 하고 나서 조건식을 만들어 주는데 삼은 오보다 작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참이면 여기에다가 문장을 써줘야겠죠? 그냥 우리 배운 것 중에 alert 제일 간단했으니까 alert 해가지고 삼은 오보다 작습니다. 뭐 참입니다 라고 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출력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실행 안 하겠다라고 한다면, 자, 요 문장 그대로 하게 되면은 요게 참이기 때문에 얘가 출력이 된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비교식을 바꿔가지고 이렇게 안 쓰고 요 비교식을 삼은 오보다 크다라고 비교를 했다라고 한다면 얘가 실행이 안 되고 그냥 끝나버려요. 밖으로 나가버려. 요런 차이가 있어요.
자, 두 번째는 참일 때와 거짓일 때를 서로 비교하는 겁니다. 자, 이건 이제 if else 문이라고 하는데 참일 때와 거짓일 때 따로 나눠. 그래서 if 만약에 만약에 자, 조건을 비교를 해. 여기 비교식이 나와서 비교식이 참이면 요거는 참일 때 실행합니다. 얘를 실행하고 나가요. 이렇게 나가버려. 그렇지 않으면 else. 그렇지 않다는 얘기 뭐냐면 거짓일 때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거짓일 때는 얘가 실행이 돼요. 그리고 나서 끝나면 밑으로 내려가. 즉 가다가 조건을 만났을 때 참일 경우와 거짓일 경우에 실행 결과를 따로따로 만들어 놓고 거기에 해당하는 값을 찾아가게 한 다음에 실행하는 방식이 바로 if else 문이다. 자, if 다음에는 참에 대한 내용이 나와야 되고 else 다음에는 거짓에 대한 내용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참과 거짓을 따진다. 따라서 어, 만약에 if 삼이 오보다 크니? 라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참이면 얘가 참이면 크니? 라고 했는데 클 리는 없죠. 그죠? 클 리는 없죠. 삼이 오보다 크니? 라고 잘못된 결과를 지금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삼은 오보다 큽니다. 요게 한 문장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지 않으면 else, 거꾸로 말하게 하는 거야. 거꾸로 삼은 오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물론 여기 앞에는 뭐가 들어가면 돼? 이 안에는 alert 집어넣으면 되겠죠. 똑같이. 다음으로는 if가 여러 번 반복이 되는 중첩 if입니다. 자, 중첩 if라고 하는 거는 조건문 안에서 별도의 조건문을 또 주는 방식이에요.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 보니까 크게 보면 커다란 if가 있고 여기까지가 참에 대한 내용이고 다시 그렇지 않으면 이제 거짓일 때도 또 따로 나눌 수가 있는 거야. 참과 거짓을. 그러면 한 번 참이었어. 한 번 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참이었을 때 다시 한번 참거짓을 나눠가지고 세분화시키는 거야. 조건 자체를. 그러니까 첫 번째는 참인데 이제 두 번째에서 다시 참거짓을 나눠가지고 어떻게 할지 구분하는 거. 첫 번째 거짓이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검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조건문 안에 조건문이 들어가는 형태를 이제 중첩 조건이다. 또는 뭐 이제 if else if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냥 간단해요. 한 번 써야 되는 것들을 또는 여러 번 써야 되는 것들을 다시 안에다가 집어넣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조건문은 여러 번 중첩해서 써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맞기만 하면. 그러니까 일단 이 형태를 보게 되면은 먼저 참일 때 다시 거짓일 때 나누죠. 참일 때 다시 두 번째도 참이냐 아니면 두 번째는 거짓이냐에 따라 나누고, 두, 첫 번째 거짓이지만 두 번째 내용이 참이냐 거짓이냐를 다시 한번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세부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공식은 아니에요. 공식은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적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거야. 얘랑 이제 비슷한 게 또 뭐가 있냐면 if else if 문이 있어요. 자, if else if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참이야. 그러면 얘로 그냥 끝나버려. 여기서 끝. 근데 처음에 참이 아니야. 그러면 다시 한번 검사를 해서 또 조건을 주고 그 조건이 참인지 아닌지를 따져요. 그래서 몇 번이고 간에 if, else if를 막 쓰는 거예요. 요런 방식이 이제 어디에 쓰냐면 가장 대표적인 게 점수 매기는 거예요. 점수 매기는 거. 뭐 수미양가를 매기던가 A, B, C, D, F 매길 때 요런 방식을 사용해요. 즉 이런 방식이에요. 어, 보통 우리가 수미양가나 A, B, C, D, F를 사용할 때 방식은 어떻게 돼? 점수를 따져가지고 점수가 구십 이상이냐 아니냐를 따지지. 구십 이상이면 얘가 A잖아. 그죠? 그 다음에 구십보다는 작지만 팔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뭐가 돼요? B가 되죠. 팔십보다 작지만 칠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C가 되지. 칠십보다 작지만 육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D란 말이야. 나머지는 뭐야? 육십 미만을 얘기하는 거죠. 만약에 육십 미만이야. 그럼 뭐가 돼요? F가 떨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요럴 때 이제 if, else if를 따지면 어떻게 따지느냐? 자, 만약에 점수가 있어요. 자, 이 점수가 구십 점 이상이니? 라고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라고 출력하면 돼? A라고 출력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고, 자, A가 아니란 얘기는 뭐야? A가 아니면 B도 있을 수 있고 C도 있을 수 있고 D도 있을 수 있고 F도 있을 수 있죠. 이미 여기에서 거짓이 판명나면은 밑으로 내려온 애들은 전부 다 뭐가 돼? 구십 미만인 애들이 돼.
전부 다. 그러니까 다시 조건 검사해서 어, 너희들은 전부 다 구십보다 아래구나. 그러면 해당 점수가 팔십은 넘니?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팔십 이상이라면 당연히 이번에 뭐라고 대답하면 돼? 응, 넌 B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도 거짓이 돼. 팔십도 아니래. 그러면 또 빠져나온 애들은 누가 돼요? 칠십, 육십 그 밑일 거 아니야. 다시 한번 else if를 써서 계속해서 비교를 해나가는 거예요. 언제까지? D를 판단을 할 때까지. D보다 낮으면 무조건 F니까. 그러니까 뭘 생각하면 되냐면 어, 요리에서 걸러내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점수들이 막 들어온단 말이야. 여기에 뭐 구십이 점도 들어오고 팔십팔 점도 들어오고 칠십육 점도 들어오고 뭐 칠십삼 점도 들어오고 육십오 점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오십 점도 들어왔어요. 여기서 한번 걸러내. 이렇게 필터링 하는 거지. 필터링을 하는데 누구만 남길 거냐면 구십 이상인 애들만 남길 거야. 그럼 누가 남어? 구십이만 남겠죠. 그죠? 나머지 밑으로 떨어진 애들은 누구야? 팔십팔, 칠십육, 칠십삼, 육십오, 오십. 얘네들이 남, 떨어지겠지 밑으로. 그럼 여기서 다시 걸러내는 거야. 또 한 번. 이번엔 팔십 이상이냐. 얘네들 가지고. 여기서 하나 나오네. 여기에 밑으로 떨어진 애들은 또 누구예요? 칠십육과 칠십삼과 육십오와 오십이겠지. 얘들을 다시 걸러. 이번엔 칠십 이상이냐 물어봐. 그러면 얘랑 얘랑 남겠지? 밑으로 떨어지는 애들은 육십오랑 오십이죠. 그럼 또 걸러. 육십오랑 오십 중에서 다시 걸러가지고 육십 점 이상이냐? 떨어진 애 누구야? 오십만 떨어져요. 얘만 뚝 떨어져. 그럼 얘는 이제 뭐야? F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A, 넌 A 판정. 여기선 B 판정, C 판정, D 판정, 나머지는 F. 이게 if else if예요. 계속해서 검사하면서 남는 애들은 남기고 떨어진 애들은 밑으로 다 떨어뜨리는 거야. 짝짝짝. 되게 쉬워요, 개념 자체는. 자, 조건문의 이제 마지막 형태가 이제 스위치문이 있는데, 자, 이 스위치는 많이 쓰지는 않아요. Javascript에서는. Javascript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형태는 어, if문이 가장 많이 사용이 된다. 형태를 보게 되면 스위치 한 다음에 여기에 비교값이 나오게 되고 각각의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거는 각각의 케이스에 해당 값들을 써주고 그리고 위에 있는 모든 경우가 아니면 디폴트라는 걸 이렇게 써요. 디폴트. 자, 스위치 특징은 어느 하나의 경우를 딱 만나. 그러면 그 위치부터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무슨 얘기냐?
일 번에서 딱 걸렸어요. 그러면 일 번 실행하고 그 다음에 이 번 실행하고 디폴트도 실행하는 거야. 밑으로 내려가면서. 일 번 아니고 이 번에 딱 걸렸어. 그러면 이 번부터 디폴트까지 실행이 돼. 그냥 아래로 뚝 떨어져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브레이크라는 걸 걸어줍니다. 이렇게 케이스 문장 안에 브레이크가 있게 되면은 얘네들은 브레이크 만나는 순간에 이 바깥으로 나가버려요. 이걸 정지점이라고 얘기를 해. 요 놈들. 자, 근데 Javascript에서는 많이 쓰는 기법이 아니다 보니까 활용도가 굉장히 낮아요. 요거는 지금은 몰라도 됩니다. 지금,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지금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if의 정의, if의 구조, 공식이죠? if 나오고 뭐가 나와야 돼? 비교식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중괄호 열어야 되고 실행 문장 나와야 되고 중괄호 닫고, 기본 형태에서 만약에 거짓일 때도 판명하고 싶어 그러면 else 그리고 거짓 이렇게. 또 다른 조건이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 if와 함께 조건이 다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확장 형태까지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돼요. 간단하게 사용하는 조건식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삼항연산자라고 얘기를 해요. 삼항연산자는 if else 문을 한 줄로 줄여 쓴 거야. 그래서 if 그 다음에 조건 쓰고 중괄호 열고 참 문장 쓰고 중괄호 닫고 else 쓰고 중괄호 열고 거짓 문장 쓰고 중괄호 닫아야 되는 것을 간단하게 if 뺀 다음에 여기에 괄호 안에다 조건식 써줍니다. 그리고 물음표로 표시를 해. 물음표 다음에는 참일 때 문장이고 느낌표를 한 번 더 써요. 거짓일 때 문장을 써줘. 그러면 조건 만나가지고 얘가 참이면 열로 가. 얘를 실행해. 그리고 끝. 조건식이 거짓이야. 그럼 여기로 가요. 바로. 얘를 실행하고 끝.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요 놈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코드 길이가 줄어들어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높이가 줄어드는 거지. 그리고 좀 덜 타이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대신에 제약사항은 있어요. 한 줄로 다 쓸 수 있을 때만 사용을 한다. 한 줄로 간단하게 쓸 수 있을 때. 그래서 어, 이렇게 항이 하나, 둘, 세 개다. 그래서 삼항 연산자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짧은 조건문인데요. 이 짧은 조건문은 어, Javascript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논리합이라든가 또는 논리곱 연산자를 이용해서 그 표현식 뒤에 뭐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추가 연산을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줘요. 즉 논리합 연산자를 썼다 이거야. 그러면 뒤에 무슨 값이 들어가도 항상 참이 돼요. 논리합 오하니까. 따라서 참이 확실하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면 이 좌변에서 우변을 실행하지 않고요. 바로 거짓일 때 실행할 문장을 써주면 돼. 반대로 논리곱, 즉 and 연산입니다. and는 모든 조건이 다 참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만 거짓이더라도 무조건 거짓이 되겠지? 그래서 조건식을 써주고 나서 해당 조건식이 참일 때 실행할 문장만 써줘요. 마찬가지로 중급 이상에서 표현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아, 이런 것도 있구나라는 것만 알면 돼. 일단은 지금 이 조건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if문 사용법입니다. 이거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if문 사용하는 방법은 또 if else 이용해서 참과 거짓을 나누는 방법, if else if를 이용해서 다단계 조건을 거는 방법도 알아둬야 돼. 지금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